요한복음 9장 1절부터 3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1, 2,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월요일 묵상 본문을 중심으로 고통의 문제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고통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매우 다양합니다. 첫째로 불신자들은 대체로 고통을 보면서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서둘러 결론 내리기를 좋아합니다. 현재는 유명한 기독교 변증가가 된 리 스트로벨은 자신의 책에서 무신론자 시절의 경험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대학을 막 졸업하고 스트로벨은 시카고 트리뷴지의 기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처음 맡은 일은 도시에 거주하는 빈민들의 실상을 소개하는 30회분짜리 연재기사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스트로벨은 부유한 동네에서 성장하였습니다. 그의 동네에서는 웬만한 가정이라면 대다수가 캐딜락 한 대 정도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트로벨은 그런 좋은 동네에서 성장하여 예일대 법대에서 석사학위를 받고 대도시 화려한 고층 건물에서 근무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처음 그가 맡은 일은 도시 빈민을 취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처음 방문한 집에는 병약한 할머니와 두 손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살을 내는 듯한 겨울 아침에 두 소녀가 학교에 가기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동생은 반팔 셔츠 위에 스웨터를 입었는데 언니는 셔츠만 입고 학교에 갑니다. 한참 가다가 동생이 스웨터를 벗어주면 그제야 언니는 스웨터를 입고 학교에 갑니다. 스웨터가 한 벌밖에 없기 때문에 학교에 가는 길에 교대로 입는 것입니다. 그럼 비참한 현실을 보고 사무실로 돌아온 스트로벨은 머리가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스트로벨은 다양한 고난을 목격합니다. 외동딸이 강간당하고 토막 살해당했다는 소식을 막 들은 젊은 엄마의 눈빛도 보았습니다. 사회의 쓰레기 하치장 정도로 취급되는 감옥의 현실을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로부터 버림받은 노인들이 모여 사는 곳도 가보았습니다. 비쩍 마른 아이들이 무서운 말기암과 싸우고 있는 소아과 병동도 가보았습니다.
마약 거래와 도심 총격전이 다반사로 벌어지는 범죄 소굴도 가보았습니다. 인도 bom베이 빈민가에서 충격적인 현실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아이들은 영양실조로 뼈만 앙상했고 머리는 때가 찌들어 헝클어져 있으며 병에 걸린 한쪽 눈은 반쯤 감겨있고 얼굴의 상처에서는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런 현실을 목격하면서 스트로벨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리고 기왕에 생각하던 무신론을 더욱 강하게 붙잡게 됩니다. 그때 스트로벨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비참한 지옥 구덩이 어디에 하나님이 있단 말인가? 이 소년을 즉시 고쳐줄 능력 있는 하나님이라면 왜 등을 돌리는가? 가슴이 찢어지는 끔찍한 고난이 존재하는 현실 자체가 사랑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증거가 아닌가? 20세기에 벌어진 비참한 역사적 현실을 보면 이런 의문이 더 커졌습니다. 나치의 유대인 대학살, 캄보디아의 킬링필드, 르완다의 집단학살, 수백만에 달하는 북한에 굶어 죽은 사람들, 이런 역사적 현실에 직면하면 피할 수 없는 의문에 사로잡혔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존재하시는가? 이런 현실을 보면서 스트로벨은 그러므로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물론 나중에 회심해서 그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 그는 고난을 목격하면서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존재하신다는 확실한 믿음 가운데 살았던 유대인들은 고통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불신자들이 고통을 보면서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렸다면 유대인들은 고통을 보면서 그 고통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주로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고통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십계명에 대한 잘못된 해석 때문입니다. 십계명을 담고 있는 말씀 중에 출애굽기 20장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예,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유대인들은 이 말씀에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죄를 3, 4대까지 갚겠다, 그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장애를 입고 태어나면 부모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그런 해석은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로 다음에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볼까요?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미워하는 자의 죄는 3, 4대까지 갚고 사랑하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말씀의 강조점은 5절이 아니라 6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그렇게 놀라운 은총을 베푸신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고통의 원인을 죄라고 한 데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누군가 시각 장애인이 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고통의 원인은 죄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났다면 그 사람이나 혹은 그의 부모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신학을 가지면 고통에 대해 논리적으로 쉽게 정리가 됩니다. 죄를 짓지 않으면 고통을 당하지 않고 죄를 지으면 고통을 당한다고 하면 얼마나 논리적으로 명쾌합니까? 어떤 의미에서 죄만 짓지 않으면 장애인으로 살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욥기에는 이런 유대인들의 생각이 얼핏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 욥기 6장 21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욥기 6장 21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이 말은 욥의 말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지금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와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상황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고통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상당히 의롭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고 한편 마음에 두려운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욥은 지금 그런 사실을 지적합니다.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을 내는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대로 되지 않을 때 사람들은 의아하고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본문에 나온 예수님의 제자들도 바로 이런 유대교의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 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지금 제자들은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분명히 죄 때문이라고 전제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들은 그것이 부모의 죄 때문인지 아니면 본인의 죄 때문인지 궁금해합니다. 당시 유대교에서는 어느 집에 장애인이 태어나면 대체로 부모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소수의 사람들은 태아 시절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유대교인들이 다 이렇게 생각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랍비들은 모든 고통을 다 죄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고통은 죄 때문에 발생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와 같이 유대교에서는 고통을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유대교인들이 고통을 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셋째로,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현대사회 불신자들이나 유대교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객관식으로 물었습니다. 이 사람 맹인이 된 것은 죄 때문이라고 전제하고 그 부모의 죄 때문인지 아니면 본인의 죄 때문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완전히 다른 대답을 하시죠. 우리 3절을 같이 볼까요? 3절 말씀, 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유대인들은 장애나 고통이 죄의 직접적인 결과라고 생각하고 부모의 죄인지 본인의 죄인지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둘 다 부정하십니다. 그 사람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럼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은 과연 무엇입니까? 고통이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은 과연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6장 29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런 뜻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일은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게 하는 것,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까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주로 구원을 개인적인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은 구원의 공동체적 측면도 자주 강조합니다. 구원의 공동체적 측면을 잘 다루는 책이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잘 담겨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1장 20절부터 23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부터 23절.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20절부터 보시겠어요? 여기서 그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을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신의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살렸다는 것은 부활을 가리키고 오른편에 앉혔다는 말은 승천하여 권세를 얻었다는 뜻입니다. 그다음 21절을 보십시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또한 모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만물이 있습니다. 만물 위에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위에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우리 공동번역 성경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 23절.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셨으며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셔서 모든 것을 지배하게 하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만물을 완성하시는 분의 계획이 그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류 구원의 위대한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고 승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께 모든 것을 통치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교회 역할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시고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교회를 언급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교회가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만물을 완성하시는 분의 계획이 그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사람의 몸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능력은 근본적으로 어디에서 나옵니까? 머리에서 나옵니다. 머리가 고장나면 몸은 거의 제대로 기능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그와 동시에 머리의 지시를 실제로 수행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몸이죠. 그렇다면 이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인류권의 위대한 역사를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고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머리신 예수님의 명령과 지시를 따라야 합니다. 그렇게만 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능력을 주셨으며 그 능력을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기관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인류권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교회가 무엇을 어떻게 해서 이런 위대한 역사를 이룬다는 말입니까? 에베소서 말씀이 교회를 통하여 공동체적 구원을 이루신다는 원리를 말한다면 고린도전서는 그 원리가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를 같이 보겠습니다. 12장 18절부터 27절. 고린도전서 12장 18절부터 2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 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구원을 공동체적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고린도전서는 그런 공동체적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사람의 몸을 비유로 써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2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더 요긴하다 그랬습니다. 25절을 보십시오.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26절을 보십시오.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몸의 각 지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통한 공동체적 구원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 공동체적으로 상호 의존적으로 당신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런 지체의식입니다. 우리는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각 지체들입니다. 장애를 가진 성도나 건강한 성도나 모두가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 고통스러운 일을 당해서 울고 있는 성도나 경사를 만나서 즐거워하는 성도나 모두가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지체의식을 가지고 서로 아픔을 감싸주면서 공동체적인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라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런 공동체적 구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지체가 고통을 당한다면 함께 아파해야 합니다. 다른 지체가 아플 때 함께 아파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그 교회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몸의 지체가 살아서 고통을 느끼면 함께 연대하여 아픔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픈 지체는 오히려 그 교회 공동체를 살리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고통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 함께 아파하고 마음으로 문제를 찾아내서 함께 고쳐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지체의 고통은 그 교회를 공동체적인 치유로 이끌어줍니다. 세계적인 외과 의사인 폴 브랜드는 평생 인도와 미국에서 나병 환자를 치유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는 고통이 놀라운 선물이라는 사실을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 증언합니다. 나병이 무서운 이유는 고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도 환자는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고통을 느끼면 대처하는데 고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나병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폴 브랜드 박사같이 이 나병 환자, 한센병 환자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사람들은 항상 마음 한구석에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언제 전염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폴 브랜드 박사가 많은 일정에 지쳐 있었습니다. 가벼운 열병을 앓으면서 예정된 강연을 하다가 완전히 탈진하여 쓰러졌습니다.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지쳐서 일주일가량을 거의 기절했다가 깨어나기를 반복했습니다. 어느 날 잠을 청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발에 감각이 없었습니다. 나병의 첫 번째 증상이 감각이 없는 것이라고 합니다. 브랜드 박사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날 밤 한잠도 못 자고 자신 앞날을 생각하며 고민했습니다. 나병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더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침이 되었습니다. 폴 브랜드는 감각이 없는 상태가 어디까지 진행되었는지 점검하기 위해서 바늘 끝으로 발꿈치를 찔러보았습니다. 그 순간 너무 아파서 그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때 일을 그의 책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치 전기 충격처럼 생생한 그 통증만큼 유쾌한 감각을 나는 지금까지 느껴본 적이 없다. 마치 전기 충격처럼 생생한 그 통증만큼 유쾌한 감각을 나는 지금까지 느껴본 적이 없다. 그는 즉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아픈 지체가 있을 때 우리는 그 아픔을 함께 느끼면서 공동체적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면서 함께 기도하며 서로 돌보면 교회 안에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한 지체로 건강하게 기능할 때 그런 회복과 치유가 공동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그들은 누구의 죄 때문에 저 사람이 저렇게 되었느냐 묻고 있습니다. 그런 정죄의 질문은 공동체를 깨트리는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의 공동체적 구원을 가로막는 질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잘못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근원적으로 모든 고통은 죄의 결과이지만 그 특정한 사람의 고통이 꼭 그 사람의 죄 때문은 아닙니다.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을 허락하시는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고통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고통은 우리의 아픈 현실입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우리 현실입니다. 우리는 왜냐고 묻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하십니다. 비록 고통의 원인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떻게 고통에 대응해야 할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연약한 지체를 돌보면서 공동체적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주위에, 목장에 큰 고통에 신음하고 있는 지체가 있습니까? 이제 여러분이 그들의 진정한 지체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몸이라는 지체의식을 늘 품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한 몸이며 우리 각 사람은 몸의 지체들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에베소서와 고린도전서는 그런 교회의 비밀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통을 대하는 바른 태도는 연약한 지체를 섬기면서 상호 의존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쓸모없는 지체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위해 교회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한 자를 돌보고 함께 기도하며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지금의 건강한 내가 내일은 연약한 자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합니다. 몸과 마음, 믿음이 연약한 지체를 서로 도우며 서로 의존하여 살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길은 순례길입니다. 이 순례길에서 세월을 함께하며 구원을 이루어가는 공동체, 바로 그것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함께 구원을 이루어가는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종말론적인 구원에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천국을 이루어가는 존재입니다. 순례여정을 걸어가는 길 위의 존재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완전한 교회는 종말에 천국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말론적인 구원을 늘 소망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이 다만 이 생뿐이라면 우리는 지극히 불쌍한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활의 소망, 영생의 소망이 있습니다. 주께서 다시 오시고 우리 육체가 부활하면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모든 고통이 다 끝날 것입니다. 그날이 되면 주님 우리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다시는 애통이 없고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 궁극적인 구원의 날이 올 때까지 서로를 세워가는 치유와 회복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